여기 앉아. 너 요즘에도 절차 무시하고 애들 쥐어 패고 그러냐?
아닙니다.
잘할 수 있어? 문제 없이.
뭘 말입니까?
사형투표. 네 생각에 제일 문제가 뭔 것 같아?
뭐 가면 쓴 인물 말대로면 보름 뒤면 투표와 살인이 또 일어난다는 겁니다. 뭐 대상을 알 수가 없으니 사전 보호를 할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이 범인의 페이스대로 말릴 수밖에 없는 구조죠.
그래서 또 일어날 건 같고?
반드시 일어납니다.
음, 김두찬, 네가 사형투표 특수본 맡아. 내가 본부장 맡고. 한 세 개 팀 정도로 그렇게 꾸려봐.
그래서 범인 잡으면요?
뭐?
아, 지가 배트맨인 줄 알고 설치는 그런 놈들은 잡아도 못 잡아도 욕먹을 게 뻔하지 않습니까? 저도 먹을 게 있어야 그림을 그릴 거 아닙니까?
아, 이 자식이 정말.
예. 하긴 너도 머리가 모자라가지고 그렇게 사는 건 아니잖아. 말해봐. 드러나 보게.
본청 광수대로 보내주십시오. 전국구로 뛰면서 물고 늘어져야 할 건이 하나 있습니다.
야! 아, 이거, 이거 또 사고칠. 본부장님, 부장님, 그냥 없던 일로 하시죠. 부장님!
좋아. 잡기만 해. 그런데 너 못 잡으면.
잡을 때까지 갑니다. 못 잡는 거 없습니다.